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딸바보입니다. 오늘은 그 EPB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를 그 강제 해제하고 다시 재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어, 그러니까는 이거를 저는 이제 자가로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을 하거나 아니면 집에서 가까운 이제 정비소에 가셔서 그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인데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를 하려고 하면은, 원래는 원칙은 르노 삼성 정비소에서 그 스캐너로 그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를 해제를 하고 그 다음에 패드 교체를 하고 다시 이제 스캐너로 다시 활성화를 시켜줘야 이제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는 성능이나 아니면 여기 경고등 같은 게 안 뜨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가까운 정비소에 갔는데 르노 삼성 큐엠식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이제 정비사분이 그냥 이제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면 강제로 이제 이렇게 탈거를 해서 하다 보면 경고등이 뜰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럴 때는 이제 어 인터넷에서 브레이크 패드 그냥 마음에 드시는 거 구입하셔서 가까운 정비소 가셔서 지금 영상으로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해제를 하시면 돼요. 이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P로 놓고요. 계기판 보시면 P로 돼 있죠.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P 버튼을 한번 내려줄 거예요. 이렇게 지금 소리 들리시죠? 그러면 이제 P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가 해제된 상태예요. 그 다음에 이제 뒷바퀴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를 아예 해주려고 완전히 이제 해제를 해줘야 되거든요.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악셀을 밟고 P를 꾹 밑으로 내려주세요. 아, 지금 다시 꺼졌네요. 다시, 다시요. 자, 브레이크를 밟고 P 버튼을, P 버튼을 밑으로 한번 내리면 사이드 브레이크가 한번 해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밟, 다시 브레이크를 밟고 악셀을 밟은 상태에서 P를 밑으로 쭉 내려주면 이렇게 깜빡깜빡거려요. 그럴 때 한번 밑으로 다시 내려주는 거죠. 모터 소리 들리시죠? 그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가 이제 지금은 완전히 이제 해제된 상태예요. 그러면 여기 경고등이 뭐라고 뜨냐면요, 브레이크 장치에 이상이 있습니다 라는 이제 경고 문구가 뜨면서 뒤에 이제 모터로 잡고 있던 브레이크 패드를 완전히 지금 놔주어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어느 정비소든 뭐 르노 삼성이든 가까운 뭐 동네 정비소든 사이드 브레이크를 이제 교체를 하시면 되고요. 교체를 다 하시고 났다 그러면은 이제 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를 이제 다 바꿨다고 칠게요. 이제 다시 이제 다시 사이드를 잡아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다시 시동 on을 하신 다음에요. 똑같이 이렇게 메시지가 뜨실 거예요. 지금 기어 변속 아무것도 안 했죠. 계속 계속 P로 돼 있는 상태에서 지금 조작을 한 거예요. 브레이크를 밟으신 다음에 다시 악셀을 밟고 다시 P를 밑으로 내려주는 거죠. 아, 위로 올려주는. 다시 할게요. 브레이크를 밟고 악셀을 밟고.